자, 이어서 본문 사과 이어서 해설해 보겠습니다. Helping hands, 도움의 손길들이라는 뜻입니다. Songs, 노래들이라는 뜻입니다. 노래, 노래들. Songs, 노래, s들, 노래들, for, 누구를 위하여, children, 아이들을 위한 노래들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노래들. 에이비어 아메드가 쓴 글이네요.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I would like to talk about my volunteer work at the hospital. 자, I'd like to. 여기서 I'd는 I would의 줄임말입니다. I would. 영어에서 would, would like to는 뜻이 뭐냐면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고 싶다. Want to라는 뜻이 똑같죠. Want to. 자, would like to, want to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 동사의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talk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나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About, 무엇에 관하여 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오죠. My volunteer work, 나의 자원봉사활동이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나의 자원봉사활동에 관하여 나는 이야기하고 싶다. At, 어디 어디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다음에 명사가 오겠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 A는 하나의라는 뜻인데 하나의, A랑 또는 the를 영어에서 관, 관사라고 합니다. 관사. 관사는 여기서 관은 모자입니다. 모자. 사는 명사. 관사는 명사 앞에 쓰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관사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가 오겠죠. 관사는 명사 앞에 쓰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관사 바로 다음에는 명사가 오는데 hospital, 병원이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병원이라는 명사. 자, at은 좁은 장소 앞에 쓰는 전치사입니다. 다음 문장 보시죠. Our music club members. 우리의 음악 동아리 회원들은 play music, 음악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For, 무엇을 위하여라는 전치사입니다. 다음에 sick children, 아픈 아이들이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In the hospital, in, in은 어디 어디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다음에 the picture, 명사가 왔죠. 자, 사진 속에서 내 친구들은 are playing. 자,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에다가 ing, 현재 진행형입니다. 나의 친구들이 are playing, 연주, 연주하고 있습니다.
주어가 복수니까 비동사 are를 쓴 겁니다. 비동사의 동사 원형의 ing, 현재 진행입니다. 연주하고 있는 중입니다. Play the guitar. 기타는 악기입니다. 악기. 악기를 연주하다. 악기를 연주하다에서는 악기명 바로 앞에 반드시 the를 붙여줍니다. The를 안 붙이면 틀리게 됩니다. 이게 시험의 포인트죠. Play the guitar. 기타를 연주하다. 여기 보시죠. Play the 악기명. 악기명 앞에는 반드시 the를 붙여줍니다. The 플러스 악기명. Play the violin, play the guitar. 이렇게 악기명 앞에는 반드시 악기를 연주하다 할 때 the를 붙여줍니다. 다음 and piano. 자, 기타도 악기고 피아노도 피아노도 악기입니다. 그래서 and는 연결사라고 했죠. 연결사. 앞에 기타랑 뒤에 피아노, 앞이 명사면 뒤에도 명사, 이렇게 같은 품사를 연결해 주는 것이 연결사의 기능입니다. I am singing. 자, 나는 노래 부르고 있는 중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현재 진행형입니다. Between, 뭐뭐 사이라는 뜻입니다. 뭐뭐 사이에. 뭐뭐 사이에. 뭐뭐 사이라면 뒤에는 두 개 이상이 와야 되겠죠. Them. 그들 사이에. 그들. 여기서 그들이 누굴까요? My friends겠죠. My friends. 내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I am. I am은 I am의 줄임말이죠. I am. 나는 뭐뭐이다. 자, 비동사를 부정할 때 비동사 바로 다음에 not을 씁니다. 나는 아니다. A good singer. 한 명의 잘하는 가수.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But. But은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The children. 그 아이들은 like. 좋아한다. 좋아합니다. 주어가 복수기, children, 아이들이기 때문에 like 다음에 s가 안 붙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My song, 나의 노래를 좋아합니다. They are dancing. 자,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 가리키는 것도 아까 했습니다. 내 친구들이라고. 내 친구들은 are dancing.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원래 댄스는 dance입니다. dance. 아까 했죠? 현재 진행형에서 e로 끝나는 것은 e를 빼고 ing를 붙인다고. 그래서 are dancing. 그들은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My song입니다. My song. 앞에 나의 노래, 나의 노래를 it으로 받았습니다. 그것에 to 맞추어서, 그것에 맞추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I am proud. 자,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I am proud of my club members. 영어에서 be proud of는 무엇을 자랑스럽게 여기다라는 숙어입니다. I am proud of. 나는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My club members. 나의 동아리 회원들을. 자, 그 다음 문장 보시죠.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무엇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니? 그런 뜻입니다. What do you think of? 당신은 생각합니까? 어떻게? 의견을 물을 때 쓰죠. 어떻게 생각하니? Volunteer work. 자원봉사 활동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니라는 뜻입니다. What do you think of? 상대방의 의견을 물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it gives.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volunteer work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입니다. Gives, 줍니다. 자, 주다. 왜 s가 붙었을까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에 s가 붙습니다. 그것은 줍니다. Happiness, 행복을. 누구에게? To, 누구누구에게라는 전치사입니다. 누구누구에게라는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오겠죠. You, 당신에게 행복을 줍니다. And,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과 다른 사람들. 사람, 사람, 명사, 명사를 이어주는 and는 연결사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It is not hard. 그것은 is 입니다. Not hard. 비동사를 부정할 때 비동사 바로 다음에 not을 쓴다고 했죠. 그것은 hard. Hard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어려운이라는 뜻입니다. 어려운. 다른 말로 하면 difficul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ifficult. 어려운이라는 뜻입니다. 동의어입니다. 그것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자원봉사활동이죠. 자원봉사활동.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can do it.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는 조동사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것이 영어의 원칙입니다. 동사 원형. 그래서 다음에 do라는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I can, everyone can do. 모든 사람들은 can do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여기서 그것도 자원봉사 활동이겠죠. 자원봉사 활동. Let's give. 자, let's. Let's는 let us의 줄임말입니다. Let's는 뜻이 뭐냐면 let us의 줄임말입니다. Let us 뜻이 뭡니까? 뭐뭐 하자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자. 우리 뭐뭐 하자. 권유할 때, 청유할 때, 뭐뭐 하자고 제안할 때 씁니다. 뭐뭐 하자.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반드시 씁니다. 영어의 원칙이죠. Let's, 그래서 let us를 줄여서 본문처럼 let's라고 합니다. Let's. Let us라고 많이 안 하고 let's라고 많이 합니다. 줄여서 많이 씁니다. 그래서 let's go. 가자. Let's play. 하자. Play 하자. Let's give. 주자. 이런 말입니다. Give a helping hand. 하, 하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 같이 주자. 그런 뜻입니다. 자, question. 문제를 볼까요? Where? 어디에서? Does Avia? Avia는 do 합니까? 자원봉사 활동을 합니까? 위를 볼까요? 정답을 본문을 확인을 하면 Avia는 어디서 한다고 봉사활동을 한다고 했냐면 본문 위를 보면 I'd like to talk about, 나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About 무엇에 관해서? My volunteer work. 어디서 합니까? At a hospital. 병원에서 합니다. 그래서 병, at a hospital. 병원에서 에이비아는 봉사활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본문의 정답은 Avia. Avia. 에이비아는 병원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합니다. Avia are doing volunteer work at a hospital입니다. Hospital.
At a hospital이 where? Where는 뜻이 어디죠? 뭐죠, 여러분? Where는 어디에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어디에를 at a hospital로 받으면 됩니다. 에이비아는 하고 있습니다. Volunteer work를 어디에서 합니까? 병원에서 하죠. 병원에서. 네. 여기까지 사과 본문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